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동백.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300m 앞에서 우측 도시 고속도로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음성 안내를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동백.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동백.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50km 이하로
승객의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콜 대기를
카카오티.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